돈이 얼만데 도망을 쳐?
난 세자다.
잠시 멈춰라. 이놈이 이거 아까부터 뭐라고 짓거리는 게냐?
지가 세자랍니다.
이런 미친놈. 네가 세자라고.
그렇다.
다들 널 덕칠이라고 하던데.
난 덕질이가 누군지도 모른다.
이놈이 누구냐? 덕칠이가 맞습니다요.
난 덕질이가 아니다. 네가 날 언제 봤다 그러느냐? 어? 어 그래. 아, 아, 봐라, 비단 속옷이다. 난 세자다. 이 나라의 세자 충녕이다.
아니, 이 계집들이나 입는 속옷을 입다니. 이런 미친. 정신 나간 놈한테 매가 약이다. 마구 패라. 예.
아, 어, 아, 이놈들 이 죄를 어찌 감당하려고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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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용서치 않으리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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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다. 내가 그 덕질이가 맞다. 내가 그 덕질이다. 맞다. 덕질이다. 내가 그 덕질이다. 내가 그 덕질이다.